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우렁이 각시라는 전래 동화를 우리 반 학생들과 같이 읽겠습니다. 여기에 참여한 학생들은 지은이, 하나, 의균이가 참여했으며 나머지 학생들은 글을 좀 잘 못 읽는데 그래도 옆에서 읽는데 듣고 있었습니다. 그 친구들은 민혁이, 영민이, 수빈이, 희빈이입니다. 자, 그럼 우리 반 친구들의 목소리로 우렁이 각시를 듣겠습니다. 우선 의균이부터 시작합니다.
어느 마을에 부지런한 농부가 있었대. 아직 장가를 못 간 가난한 총각이었지. 하루는 인도에서 김을 매다가 중얼거렸어.
하루는 중얼거렸어.
이 곡식을 거두면 누구랑 같이 먹고 살지? 나랑 같이 먹고 살지? 어디선가 예쁜 목소리가 들렸어.
어디선가
어, 이상하다. 누가 대답을 하는 거지? 총각은 고개를 갸웃거리며 다시 한번 말했어.
이 곡식을 거두면 누구랑 같이 먹고 살지? 나랑 같이 먹고 살지. 총각은 두리번 두리번 살폈어. 아무리 봐도 우렁이 한 마리밖에는 없었어. 며칠 있다 그 마리 소리가 들렸는데 총각은 우렁이를 가져와 부엌에 물 한 솥에 넣어 두었대.
그런데 다음 날부터 더 이상한 일이 벌어졌지 뭐야. 아침에 일어나 보니 맛있는 밥상이 차려져 있는 거야. 금방 지어 기름기가 흐르는 밥에 기름기가 흐르는 밥에 김이 모락모락 나는 찌개랑 생선도 있었어.
기름기가 흐르는 밥에
누가 밥상을 차려 놓았을까? 총각은 너무너무 궁금했어.
하루, 이일, 사흘이 지나고 일주일, 이주일이 지나도 아침마다 밥상이 차려져 있었어. 도저히 참다 못한 총각은 하루는 자는 척하다 몰래 부엌을 엿보았어.
총각은
뽀르륵 뽀르르 항아리 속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더니 흰 연기 사이로 어여쁜 아가씨가 사뿐사뿐 어여쁜 아가씨가 사뿐사뿐 걸어 나오는 거야.
어여쁜 아가씨가
아니, 우렁이가 각시로 변하다니. 총달은 할주머니에 나와 우렁이 각시의 손을 벌컥 잡았다. 네 각시가 되어 주십시오. 우렁이 각시는 후들대 돌을 뜯어졌다. 각시는 너의 용암의 딸이었단다.
용왕의 딸이었단다.
어느 날 임금님이 사냥하러 왔다가 우렁이 가시를 보고 흰눈에 반하고 말했대. 가시가 참 예쁜걸. 내일 나무 심기 내기를 하자. 만약 내가 이기면 내 가시를 데려가고 내가 이기면 나라의 절반을 주마. 농부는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지.
용궁으로 아버님을 찾아가 보세요. 좋은 방법을 일러 주실 거예요. 농부는 바다거북을 타고 용궁으로 갔단다. 나무를 심을 때 이걸 열어보겠다. 용왕님은 작은 호리병 하나를 주었어.
다음 날 아침 시합이 시작되었단다. 임금님은 앞판에서, 농부는 뒷판에서 나무를 심기로 했지. 임금님은 많은 군사들 데려와 일을 시켰다. 더 빨리빨리 심어라.
어디 호리병을 열어볼까? 농부가 호리병을 열자 엄지손가락만한 사람들이 삽을 들고 우르르 몰려 나왔어. 작은 사람들은 쿵쿵 탁탁 열심히 나무를 심고 또 심었어. 나무 심기 시합은 물론 농부가 이겼단다. 하지만 임금님은 약속을 어기고 말타기 시합을 해야 한다고 억지를 부렸어.
이번에도 농부는 용왕님에게 갔어. 빚져 마르 망아지 한 마리를 얻어왔지.
얻어왔지.
난 이 팔자 말타기 시합이 시작되었어.
말타기 시합이 시작되었어.
으하하하, 저런 형편없는 말로 시합을 하겠다니.
저런 형편없는 말로.
임금님은 벌써 이긴 것처럼 싱글벙글했지.
임금님은 벌써 이긴 것처럼 싱글벙글했지.
하지만 농부의 빚져 마른 망아지를 바람같이 달렸어. 임금님의 통통하고 날쌘 말을 가볍게 이겼단다.
임금님의 가볍게.
임금님은 또다시 약수를 어디로 떼를 떴다. 자, 이제 마지막이다. 배로 누가 제일이나 걸어보자. 임금님은 튼튼하고 빠른 배를 구했어. 농부는 이번에도 용왕님에게 남은 조각 배 한 척을 얻어 왔단다.
농부의 조각배는 미끄러지듯 스르르 바다 위를 달렸어. 임금님의 배는 비틀비틀 거리더니 꼬르르 바닷속으로 가라앉아 버렸지 뭐야. 어프 어프 사람 살려. 임금님이 바다에 빠져 죽자 백성들은 농부에게 부탁했단다. 우리의 임금님이 되어 주세요. 그래서 농부는 멋진 임금님이 되자
우렁이 각시는 현명한 왕비가
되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대.